1920년대 조선에서는 러시아와 동유럽의 소비에트 혁명의 여파로 많은 백계 러시아인과 동유럽인들이 조선으로 대거 이주했습니다. 이들은 1920년부터 1950년대까지 한 세대 동안 거주하며 자손을 낳았습니다. 이제 거의 100년 만에 비슷한 상황이 다시 찾아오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지정학적 혼란과 불안한 정세로 인해 제2의 백계 러시아인들이 경제적 및 정치적 자유를 찾아 한국으로 피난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떤 마을에서는 마을 인구의 70%가 러시아계인일 정도로 상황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들에게 지방선거권이 부여된다면 새로운 정치 세력으로 부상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이주민들이 어떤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의 성향이 어떤지 또한 우리 사회에 얼마나 동화될 수 있는지 등을 면밀히 살펴보는 프로그램을 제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국에서 러시아인과 백계 러시아인 그리고 러시아어 사용자가 가장 많이 사는 지역 TOP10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러시아인이나 우즈베키스탄인 등과 친척관계에 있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광주광역시 광산구 월곡동에 위치한 이 마을에서는 2017년 말 기준으로 약 7,000명의 고려인이 거주하고 있으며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고려인만이 아니라 러시아인, 우크라이나인, 중앙아시아인 등 친척관계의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도 많이 살고 있습니다. 광산구 인근에는 여러 산업단지가 위치해 있어 일자리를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광주 고려인 마을은 고려인 동포의 주요 집중 지역으로 알려져 있으며 러시아계 커뮤니티의 활성화에 따라 광산구청은 이 지역의 특색을 살려 지역 정체성을 찾기 위한 행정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경주시 성건동, 경주시 중심부에 위치한 성건동에서도 고려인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고려인뿐만 아니라 러시아인, 우즈베키스탄인 등 다양한 러시아어 사용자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식 빵 가게와 이국적인 빵집들도 눈에 띕니다. 이 지역은 고려인 통합 지원센터까지 설치되어 있을 정도로 고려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성건동은 동국대학교 경주 캠퍼스가 있어서 원래 20대 젊은 층이 많았지만 최근에는 20대와 30대 고려인 동포와 그 가족들로 인해 고려인계 인구가 더욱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의 인구 중 약 34%가 외국계로 총 거주 인구는 약 4,000명에 달합니다. 경주시는 이렇다 할 만한 큰 산업도시가 없지만 최근 경주시가 트렌디한 관광도시로 부상하고 있고 바로 인접한 산업도시인 포항시와 인접해 있어 문화적인 분위기를 즐기며 일자리도 구하기 쉬운 도시로 변모 중입니다. 충청북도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는 SK 반도체 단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지역의 1만여 명의 주민 중 약 2,000명이 외국인으로 우즈베키스탄, 러시아, 카자흐스탄 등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외국인 주민 지원센터와 같은 행정지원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SK 반도체 단지의 진출 이후 청주시는 첨단 공업도시로서 꾸준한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결과 많은 노동력이 필요한 상황에서 새로운 러시아계 타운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 당진시는 주로 중앙아시아와 러시아인들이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최근에는 평택 당진항의 개발로 인해 급속히 산업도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곳으로 이주하고 있으며 특히 중앙아시아와 러시아계 주민들의 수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다른 지방도시에 비해 서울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좋아 앞으로도 인구가 더욱 늘어날 충청남도 아산시 신창면, 당진시와 인접한 아산시 신창면에서는 인구의 약 20%가 러시아어를 사용합니다. 신창면은 충청남도에 위치해 있지만 수도권 지하철 1호선의 종점인 신창역이 있습니다. 아산시 역시 당진시처럼 다수의 산업단지가 위치해 있어 외국인 인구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천안, 아산, 당진, 평택 같은 굵직한 산업도시들이 즐비하게 들어서 있어 이들에게 풍부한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경기도 안산시 원곡동 선부동 떼골마을 이 지역은 고려인 동포와 사할린 귀국 동포의 주요 거주지로 꼽힙니다. 특히 아파트 단지 하나가 사할린 귀국 동포들을 위해 마련되어 있을 정도로 고려인 커뮤니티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수도권 지하철 4호선과 서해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교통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또한 주변에 여러 공업단지가 위치해 있어 일자리가 풍부하고 고소득을 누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2022년 기준으로 약 7천여 명의 고려인이 거주하고 있으며 이틀은 독특한 문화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 지역의 한 초등학교에서는 2017년 기준으로 총 381명의 학생 중 216명이 외국계 학생으로 구성되어 있어 안산시가 한국 내에서도 뛰어난 국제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인천 연수구 연수 1동 한방마을. 이곳은 2019년 세계적인 전염병 사태 전후로 러시아계 커뮤니티가 활성화되며 국내 최대 규모의 고려인 마을로 알려져 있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약 7,400명의 주민이 있으며 이 중 61%가 한국인보다는 외국계, 특히 러시아계와 고려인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다문화 구성 때문에 상생과 치안 상권 관련 문제가 있어 종합대책을 수립하는데 공무원들이 애쓰고 있습니다. 고려인 인구만 약 3,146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한국어 학습이 상대적으로 용이하긴 하지만 한국 사회와의 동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부산광역시 부산역 주변 이 지역은 연해주 출신의 러시아인을 비롯하여 몰도바, 루마니아, 벨라루스 등 다양한 동유럽 국가들의 이민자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는 주로 고려인, 중앙아시아, 아시아계 러시아인 또는 중앙아시아 이민자들이 주를 이루었지만 부산역 인근은 동유럽 및 유럽계 이민자들이 다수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주로 항해 또는 무역 업무로 부산에 정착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약 100여 개의 러시아계 상점이 운영 중입니다.
부산항과 블라디보스토크 등 극동 러시아 지역과의 무역 루트를 통해 유임된 외국인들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최근 부산에서 사할린, 캄차카 등과의 교통망 개선 또 러시아의 지정학적 상황이 어려워지게 되면 많은 수의 극동 러시아계 주민들이 부산으로 피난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서울 이태원역 인근 이 지역은 다양한 문화가 어우러진 곳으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출신의 배우들이 운영하는 러시아 식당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를 배우는 국내에서 명성을 얻은 후에 주로 서울의 용산구 이태원에 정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태원은 외국인들에게 상대적으로 편안한 거주 환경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다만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살면서 겪는 문제 중 하나로 물리적인 외모가 다르다 보니 시선이 집중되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태원은 러시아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과 관광객이 방문해 다문화적인 환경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도심 재정비와 급격한 재개발 사업으로 인해 저렴한 주거 공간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며 이로 인해 외국인들에게 생기는 불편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서울 동대문역 사문화공원역 근처 이 지역은 재한 러시아계 동유럽계 그리고 중앙아시아계 주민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중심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는 러시아 정부에 반대하는 다양한 시위와 집회가 주기적으로 열리기도 하며 이는 이 지역이 그만큼 다양한 러시아어 사용자의 여론을 반영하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임은 지역을 넘어 여러 레벨에서의 소통과 정보 교환을 활성화시킵니다. 과거에는 100년 전에 남대문과 정동 일대에 러시아계 이주민들이 주로 정착했던 것과 대비하여 현재는 동대문역 사문화공원역과 그 주변, 특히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DDP 일대에서 러시아계 주민들이 머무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지역의 교통편이 좋은 점이 큰 장점으로 4호선을 통해 안산과 1호선을 통해 신창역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양한 지역에서 온 러시아계와 중앙아시아계 주민들이 쉽게 이곳에 모일 수 있어 이 지역은 다양한 여론과 문화가 어우러지는 중요한 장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한국 내에서 러시아계와 고려, 인계 주민들이 주로 거주하는 지역을 조명했습니다. 이들의 존재는 단순히 다문화를 빛내는 요소에 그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고려인과 송환 동포를 그리고 중앙아시아 출신의 주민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러한 이민의 유동성은 최근에 사할린 동포 송환법에 의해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중요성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향후 극동러시아 지방에서 사회나 정치적 공백이 발생할 가능성이 점차 커짐에 따라 한국에서 민주주의와 자본주의 그리고 세련된 행정 시스템을 체험한 이들이 그 공백을 채울 가장 유력한 인적 자원이 될 것입니다. 이들은 뿌리 깊은 한국과의 연결을 통해 동북아시아의 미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러시아계 주민들이 연해주 지방과 극동러시아 전체의 민주화 자유화 그리고 선진화에 기여할 수 있는 열쇠가 될 것이며 이는 한국과 더욱 긴밀한 경제적, 사회적 연결을 수립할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러한 인적 자원의 흐름은 불가피하게 동북아시아 지역의 번영을 촉진하는 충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되며 한국과 러시아 그리고 그 너머의 국제사회에 새로운 협력과 기회의 창을 열 것으로 기대됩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러시아 사태를 바라보면서 과연 한국은 어떻게 되는지 관심이 커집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은 러시아와 매우 중요한 관계를 맺고 있는 국가였지만 이번 러시아 사태로 인해서 한국 기업이 서방 제재에 동참하면서 공장이 멈춰 대거 점유율이 떨어진 것입니다. 이대로 러시아 시장을 내버려 둘 수는 없는 일이며 한국은 반드시 조치를 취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이 상황에 전혀 예상치 못한 역발상으로 현지에서 떠오르는 기업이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미국조차 이러한 한국 기업의 행보를 전혀 터치할 수 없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물론 러시아는 푸틴으로 인해서 만행을 저질렀고 전범국으로 국제사회의 지탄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 입장에서는 무조건 적인 서방의 제재를 수용하는 것도 억울한 면이 있는 게 사실이죠. 한러 관계는 수교 30년간 큰 문제가 없었으며 오히려 과학기술을 주고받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한국의 로켓과 미사일에서 상당 부분 러시아의 도움을 받았다는 것은 이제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금 한국의 방산업체는 올해만 최대 30조 원가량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관측됩니다. 현재와 같은 경제위기에서 K방산으로 솟아날 구멍이 있다는 것에 러시아가 기여한 셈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한국에서는 러시아 전쟁은 잘못이나 확실히 빨리 종료되길 바라는 국면인데요. 특히나 이제 중국 회사들을 빨리 내보내고 다시 한국이 그 지분을 찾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매우 큰 두 가지의 문제가 제기되는데 첫 번째로 전쟁이 오히려 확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복수의 군 관계자들은 대략 6개월에서 1년 사이에 종전이 이뤄지지 않겠냐는 의견을 제기했습니다만 우크라는 크림반도로 진격하고 있으며 러시아는 최근에도 키이우를 폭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미국의 다양한 최신 무기가 공급되자 이제는 전술핵까지 만지작거리는 모습이 나온 것입니다. 전쟁이 빨리 끝나기만을 기다리며 한국 기업들 입장에서는 속이 타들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한국이 복귀하길 바라는 것은 한국뿐이 아니라 러시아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알려졌습니다. 러시아에서는 특히 삼성전자가 빨리 돌아오길 바라는 희망을 담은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나 삼성전자는 미국의 입김 아래에서 러시아 복귀를 자의적으로 할 수 없는 상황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 제품이 점유율을 늘려가는 상황을 그대로 당할 수밖에 없는 황당한 국면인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삼성전자나 현대차가 이 상황을 그대로 당하지만은 않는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매체는 삼성전자가 러시아에서 철수한 스웨덴의 일렉트로룩스 직원을 고용하고 있으며 그들은 러시아 영입 전문가인데 이것은 삼성이 러시아 시장 재탈환을 강력하게 원한다는 것입니다. 뉴스포럼 러시아라는 해당 매체는 러시아에서 아직은 삼성의 대체제가 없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어진 시간은 무제한이 아니기 때문에 삼성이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이라는 멘트를 덧붙인 것입니다. 한편 현대차는 러시아 인근의 제재국이 아닌 카자흐의 라인을 증설하며 플랜 B를 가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기차는 수입 브랜드에서 사실상 러시아 1위를 차지했다가 현재 역시 중국에 크게 밀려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성실하게 미국의 제재에 참여하고 있지만 정작 미국에겐 IRA 뒤통수를 맞으며 러시아 시장만 잃어버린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우회 루트를 개발하면서 한국 업체들이 기사회생을 노리는 국면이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한국 회사는 근본적으로 미국의 제재를 반드시 우회해야 한다는 단점이 존재하고 있으며 미 상무부가 우회 수출까지도 문제 삼을 경우에는 한국 기업들은 꼼짝없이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미 바이든 정부의 흐름을 보자면 동맹들에게도 거침없이 칼을 휘두르며 한국은 그 주요 대상입니다. 따라서 러시아 내부에서 근본적으로 역전의 기회를 찾아내는 것은 매우 어려운 상황인데요. 그런데 이런 국면에서 오히려 러시아 내부에서 기업 인수를 과감하게 실행하며 기회를 잡는 기업이 있는데요. 바로 HE, 예전에 한국 야쿠르트라고 불리우는 러시아에서 컵라면으로 유명한 도시락 생산업체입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스타벅스나 맥도날드는 러시아에서 떠났는데 이 업체는 왜 안 떠나나는 비판을 하는데요. 이에 대해 충분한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 HE는 러시아에서 오히려 도시락 판매량을 더 늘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제3공장까지 증설하면서 러시아에서 압도적인 컵라면 점유율을 전폭적으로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업체의 일각에서 비난이 있는 이유는 러시아는 전범국인데 그곳에서 여전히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한 일본 채널에서는 러시아 군인들에게 제공되는 군식량에 바로 도시락과 초코파이가 끼어 있었다면서 한국의 식료품 기업이 이득을 보고 있다는 취지의 기사를 실으며 비판을 한 것입니다. 실제 일본 주요 매체 등에서는 한국이 러시아 전쟁으로 각종 매출을 올리고 있다는 취지의 비판을 했습니다. 한국의 초코파이와 도시락이 러시아 군의 핵심 군수물자로 지정되었다는 비판도 곁들였습니다. 하지만 식료품 회사는 차원이 다르다며 여러가지 이유가 있다는 것이 업계의 설명인데요. 우선 한국 방산업체 같은 경우 러시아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반대편 국가에 무기를 공급한 것이 자명하며 폴란드는 물론 다수의 동유럽 국가들과 최근엔 미국도 한국에서 무기를 사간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서방에서 한국이 무기를 가지고 있으니 고마워하는 것이지 한국은 이를 돈 벌려고 달려든 게 아니란 것입니다. 한국은 그냥 자주 국방을 하다 보니까 저절로 이뤄진 하나의 현상이지 전쟁 비즈니스를 노린 적은 없습니다. 또한 도시락 컵라면은 러시아 군량미로 쓰라고 회사를 만든 게 아니라 러시아의 저렴한 국민 식량인 것입니다. 국토가 넓어 기차를 많이 타는 러시아인들에게 따뜻한 국물을 공급해주고 간단하게 먹을 훌륭한 식량인데 그 과정 가운데 군인들에게도 공급이 된 것이지 마치 돈을 벌려고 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팔도 측에 따르면 전쟁 특수를 노리고 도시락 생산 라인을 확대하는 것은 억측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팬데믹으로 공급망이 마비되었으며 러시아 내부에서 여러가지 원료 원가가 크게 오른 상황이고 이에 따라서 최근 러시아 내 도시락 판매가를 44루블에서 70루블로 상당히 올리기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생산 단가가 올라 가격도 올릴 것인데 가격이 오르자 도시락의 인기가 급격하게 식어버리기도 했습니다. 결국 다시 가격을 50루블대로 내려야 했는데 이는 도시락에서 손해도 어느 정도는 불가피한 것입니다.
일본 측에서는 자신들이 과거 전쟁 식량을 한국에 수출해 특수를 봤으니 그 생각만 하는 게 아니냐는 지적입니다. 또한 이 도시락은 러시아뿐만이 아니라 우크라이나 난민촌의 훌륭한 식량으로 보급되고 있습니다. 뜨거운 물만 있으면 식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측에서도 도시락을 공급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적십자는 전쟁 중에도 인도적인 차원에서 중립적인 역할을 하는 꼭 필요한 국제구호 단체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식품 생산회사까지 러시아에 있다고 해서 제재하는 것은 큰 오류라는 것입니다. 저렴한 식량을 섭취하고 그것을 공급해주는 회사는 인도적인 차원에서 철수를 강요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물론 미국은 러시아 자체가 적대국이며 그에 따라 맥도날드가 철수한 것은 어쩔 수 없는 일로 보입니다. 그러나 한국 정부는 러시아를 적대국으로 여기면 안 되는 다양한 지정학적 이유가 존재하고 있으며 입점한 한국 기업을 적극적으로 제재할 이유도 현재는 크게 없는 상황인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맥락 가운데 팔도는 러시아 현지에서 스페인 소스업체 지비푸드 판권을 오히려 인수했으며 러시아에서의 식품 판매 지역을 대거 늘려나가며 투자를 확대해 나가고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관계자들은 팔도가 지비푸드를 인수한 중요한 이유 중 하나로 이 업체의 유통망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업체는 러시아를 중심으로 각 독립국가 연합국가들에도 제품을 공급했던 회사인 것입니다. 따라서 팔도는 그 유통망을 그대로 인수해서 약 10개국 유통망을 거저 얻게 되는 셈인 것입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지비푸드도 전쟁이 일어나서 러시아를 떠났는데 그걸 왜 또 인수하냐는데요. 그러나 실제 스페인 지비푸드는 러시아 전쟁을 반대하는 의미로 떠난 것이 아니면 생산 단가의 급상승과 더불어 실제 사업 분야에서 큰 이윤을 못 보고 철수하는 것으로 알려진 것입니다. 이는 한국 HE도 마찬가지인데 한국에서도 현재 많은 부분 이윤을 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버티는 면도 많습니다. 글로벌 경제 침체가 생겼고 루블화 약세 등으로 전반적으로 사업 환경이 좋지 않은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러시아의 국민 컵라면 기업이 된 만큼 현지 고용도 늘리고 사업도 확장하면서 어느 정도 책임감 있는 행보를 보이면서 중립적이고 인도적인 차원의 식품기업이라는 것입니다. 러시아에서 한국 제품을 밀어주고 사랑해서 1위까지 한 기업이 무조건 버리고 떠나는 것도 척지는 행위이며 전쟁이 끝나는 대로 오히려 더욱더 기존 국민 컵라면 지위를 이어갈 것으로 확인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는 중국 식품업체들의 중국 컵라면이나 식품업체를 원천 차단하는 효과도 있을 걸로 보입니다. 러시아 알맹이만 먹고 밥 먹듯 배신하다는 중국 정부보다 위리 있는 한국이 100배 나은 것이겠죠. 일부 누리꾼들은 한국 기업들이 모두 제재당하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 도시락은 살아남은 것 같다면서 식품기업이라 제재될 이유도 없고 한국 대기업들이 손해도 많이 보고 있다며 그나마 다행이란 반응입니다. 미 정부는 현재 강달러로 전세계 약소국을 괴롭게 하며 나몰라라 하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겨우 한국의 식품기업이 남아서 버티며 사업하는 것을 비판하는 것은 옳지 않아 보입니다. 삼성전자가 이번 달부터 러시아에서 스마트폰 신제품 판매를 재개할 전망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삼성전자는 러시아에서 신규 인력도 채용하는 등 러시아를 등지고 있는 세계의 흐름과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도요타나 엔비디아 등 러시아의 끝까지 남아있던 글로벌 기업들마저 미국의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러시아를 떠나는데 한국 기업은 철수에 관해서는 별 다른 입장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등 서방국이 러시아에게 제재를 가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만 이런 결정을 내리자 미국은 한국 기업에게 불이익이 있을 것이라 협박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최근 아군인지 적군인지 모를 미국의 행동을 보면 삼성의 이런 결정이 이해가 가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외신에서도 이번 소식에 대해 미국의 이기적인 자국주의 때문에 한국 기업이 이런 결정을 내리는 것 같다며 보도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러시아 매체들이 삼성이 복귀한다 는 기사를 내고 있습니다. 러시아 유력 일간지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연내 러시아 시장에서 스마트폰 신제품 판매를 재추진한다고 복수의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했는데요. 이르면 이번 달부터 온 오프라인으로 팔 수도 있다는 추측을 하기도 했습니다. 러시아의 국영 매체 이즈베스티아도 삼성의 복귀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이즈베스티아는 회사 소식통의 말을 인용하여 삼성이 10월 판매에 나설 수 있다 며 소매 유통 및 온라인 판매를 위해 선적을 재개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삼성이 러시아 시장에 복귀할 경우 선적을 중단한 지 6개월 만인데요. 삼성전자는 이 같은 소식에 대변인을 통해서 아직 결정된 바 없다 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내에서는 끊임없이 삼성의 복귀 소식이 보도되고 있으며 삼성의 복귀가 거의 기정사실화되어 가고 있는데요. 특히나 회사 소식통에 의해 나온 말이기 때문에 러시아 내에서는 삼성전자의 복귀 소식을 거의 확정적으로 믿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게다가 삼성전자는 최근 러시아 채용 플랫폼 헤드헌터를 통해 신규 인력을 뽑기까지 했습니다. 러시아 매체 시뉴스 보도에 의하면 삼성전자는 약 30여 명을 채용했다고 하는데요. 이들은 삼성전자 연구소에서 일하게 된다고 합니다. 또 현지 매체 소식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연구소 신규 인력 채용 외에도 러시아 내 병행 수입 제품 판매를 위해 대규모 채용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미 삼성은 모스크바에 있는 삼성그룹의 병행 수입 전문가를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신규 인력을 채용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면 삼성전자는 아직 러시아 사업을 지속하려는 의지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크라이나 사태가 터지고 삼성전자는 반도체, 스마트폰 등 제품 수출 중단 발표는 했지만 러시아 사업 자체는 중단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련의 상황들을 종합해보면 삼성의 복귀 소식은 조만간 사실이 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한편 삼성전자의 복귀 소식이 가시화되며 미국 언론은 삼성전자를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미국 언론은 삼성이 미국에 대해 러시아 제재 정책을 거스르는 것이라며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가해야 한다는 말까지 쏟아내고 있습니다. 애플, 나이키, 엔비디아 등 내로라 하는 기업들도 앞다퉈 러시아를 손절하며 철수하겠다고 밝히는 반면 세계적인 기업인 삼성만 다른 길을 걷고 있기에 이는 더욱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일각에서는 삼성의 이런 선택이 이해가 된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와 바이든 대통령의 최근 행태들을 보면 한국 기업은 실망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미국 정부가 한국 기업을 홀대한다는 말도 나오는 가운데 한국 기업은 미국에 있으면 오히려 손해인 상황이 되니 한국이 미국이 아닌 다른 곳을 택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미국 내에서 한국 기업의 입장을 이해한다는 말이 나온 것은 미 정부에 대해 러시아 제재가 시작되었을 당시 미국 내에서 비판의 여론이 없었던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미국에 대해 러시아 제재가 시작되었을 당시 미국 정부의 행동으로 미국은 오히려 피해를 입게 될 것이라며 많은 사람들이 우려했었는데요. 한 경제연구소 소장은 미국이 러시아에 대해 일련의 제재를 가한 결과는 돌을 들어 제 발등을 제가 찍는 격일 뿐이었다 며 현 미국 정부의 행동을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제재를 받는다고 해서 국가 지도자의 결정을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라며 미국의 러시아 제재는 잘못된 행동으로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한 또 하나의 사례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미국은 대러시아 제재로 유가와 식료품 가격이 치솟았고 코로나로 인해 어려웠던 경제 상황이 이런 것들로 인해 더 나쁘게 바뀌었죠. 미국 정부의 이런 제재 정책은 미국 납세자와 전 세계에 이익이 될 수 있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돌을 들어 제 발등을 찍는 격이 되었던 겁니다. 미국은 지금 한국 기업을 비판하고 있지만 이는 전형적인 미국주의 생각에서 나온 말들입니다. 한국은 러시아와 교역을 키워가는 중이었고 러시아에는 우리 기업과 교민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하나도 생각하지 않고 한국에게 제재를 강요하는 것은 우리 기업에게 다 피해만 안으란 소리죠. 심지어 제재만 가하고 막상 미국에 투자하는 한국 기업에게는 오히려 부당한 대우를 하는데 한국 기업에게 미국에만 투자하고 러시아에게 투자하지 말라는 것은 오로지 미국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발언입니다. 한국도 처음에는 러시아 제재에 동참했었습니다. 애플, 테슬라 등과 같은 글로벌 기업들을 따라 삼성도 러시아행 선적을 중단하고 현지에서 신제품 출시를 멈췄었죠. 러시아에서 가장 사랑받는 브랜드인 삼성으로선 엄청난 결정이었습니다. 러시아는 삼성전자를 러시아에서 가장 사랑받는 브랜드 조사에서 6년 연속 1위로 뽑을 정도로 삼성전자의 제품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곳인데요. 아디다스, 소니, 애플 등 쟁쟁한 글로벌 기업을 제치고 한국이 1등을 차지할 정도로 러시아에서 삼성 제품은 인기가 많죠. 백색가전, TV, 오디오 등 대부분의 부문에서도 한국 제품은 어김없이 1위였고 스마트폰의 인기도 좋아서 러시아 모바일폰 시장 점유율의 30%는 삼성전자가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러시아를 두고 미국의 제재에 동참한 것만으로도 한국에게는 굉장히 큰 결심이었는데요. 그러나 한창 잘나가던 러시아 시장을 두고 미국의 뜻에 따랐던 한국에게 돌아온 건 미국의 홀대뿐이었습니다. 미국 때문에 한국은 러시아와 30년 동안 쌓았던 관계가 흔들리기도 했었죠. 미국과의 관계마저 삐거덕대고 있는 이상 한국 기업은 해외 시장을 위해서라도 다시 러시아 시장 진출을 생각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때 선두였던 러시아 시장을 현재는 중국 업체들에게 내줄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에 삼성 등의 한국 기업은 러시아 시장의 복귀를 빠르게 추진하는 게 좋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중국 업체들은 삼성이 잠시 주춤하는 사이 빠르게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러시아 현지 매체에 의하면 샤오미와 리얼미, 아너 등 중국 기업들의 제품이 상당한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는데요. 그러나 품질 면에서 중국 제품은 삼성보다 좋지 않아 러시아 내에서 중국 제품에 대한 불만이 속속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이 지금 품질과 성능을 내세워 러시아 시장에 진출한다면 삼성은 중국에게 넘겨준 러시아 시장을 다시 빼앗고 러시아 내 전자제품 부문 점유율 1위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인데요. 러시아 IT 전문지 텔레콤 데일리는 이러한 소식에 삼성 스마트폰은 러시아인들 사이에서 꽤 인기가 있다 며 판매를 재개하기로 결정한다면 이전 판매량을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다 고 전망했습니다. 강대국 미국도 러시아 제재로 이렇게 몸살을 앓고 있는데 한국은 더 큰 피해를 입기 전에 러시아 시장을 노리는 게 미래를 생각했을 땐 더 나은 일인 것 같습니다. 현재 익명의 한 재계 관계자에 따르면 한국 기업들은 사업이냐 평판이냐를 두고 많은 고민을 한 끝에 어느 한쪽에 무게를 싣지 않겠다고 결정했다고 합니다. 미국은 한국의 이러한 결정에 비판의 말들을 쏟아내기 전에 현재 미국 정부가 하고 있는 행동들을 되돌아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현 시대는 다양한 이해관계 속에 살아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미국 혼자만 독자적으로 결정할 수 없는 시대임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삼성을 비롯한 한국 기업의 미국 손절이 점점 가시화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이 언제쯤 한국 기업의 차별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인가가 궁금한데요. 미국 정부는 제대로 된 처우도 해주지 않으면서 한국 기업에게 간섭하는 행태를 멈췄으면 하는 바람입니다.